벌써 다 했다고? 응, 응. 다시 해! 에? 왜 또 해? 아, 뭔가 찝찝해서 한 번 더 하려고. 뭐야? 왜 또 해? 아, 거품이 잘 안 나서 다시 하려고. 설마. 언니, 그만해! 이러다가 잇몸 없어지겠어! 왜 이래? 아, 밤새 양치한 거 아니야? 뭐래. 자다가 방금 일어났구만. 하, 빛나는 미소가 필요해? 마무리엔 역시 다!
이씨! 아, 비켜. 나 씻게. 후, 오늘도 상쾌하게 피 한 번 쏟아냈군.
오빠, 나 칫솔. 어제 배운 대로 양치는 하루에 3번 3분씩. 잇몸이 마모되지 않게 잇몸 위부터 아래로 쓱싹 쓱싹 위 아래 위 아래 안쪽도 아. 응, 양치 끝! 하, 아빠는 양치 안 해? Nope.
야, 너 또 양치하고 왔어?
어, 뭔가 입이 찝찝해서 하고 왔어.
무슨 매 쉬는 시간마다. 어우.
Nope. 아, 잘 먹었다. 밍꼬야, 양치할 것. 응. 아, 같이 가자. 잠깐만.
칫솔 안 가져왔다. 아, 나 치약 좀 빌려주라.
야, 뭐하냐? 토하는 거냐, 양치하는 거냐? 어우, 진짜.
어우, 더러. 어우, 더러. 아, 언제까지 헹굴 거야? 아, 마지막, 마지막. 아, 뭔가 계속 치약이 입에 남아있는 기분이야. 이제 나 좀. 야! 으.